자, 앱토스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자, 이거 지금 이제 매수 타이밍이 잡히고 있는 포지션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조금 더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 제가 오늘 영상에서 탁 잡아드릴 테니까 이때 들어가시면 최소 열 배 이상 수익 저희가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앱토스 관련해가지고 차트도 그런데 사실상 엄청난 호재가 하나가 있어가지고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다음에 이 앱토스 관련된 호재 받아가셔서 성공적인 투자 많은 이윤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앱토스 지금 엄청난 상향세 한번 보여줬다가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이 탕탕탕 세 번 맞고 있죠. 그리고 이번 상승은 좀 많이 강하게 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앱토스 코인 타점을 좀 잡아주실 수 있겠느냐라고 이제 저한테 많은 요청을 하셨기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게 막 부러졌다, 지금 큰 저항받고 이제 떨어진다라고 많은 얘기를 할 텐데 사실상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아직 상승의 여지가 남아있고 지금 잠깐 조정을 받았다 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그 이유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매도 타점을 어디로 잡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얼마에 지금 들어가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상 이번 하락장으로 저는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급등 코인 정보, 지금 전체적인 알트코인이랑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장에 있어가지고서 많은 힘을 받으시고 계실 텐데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시바이누조차 지금 하락을 받고 있어요. 잠깐 가격이 잠겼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강아지 밈코인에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올라갈 급등 코인 정보 하나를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후반부에 언급한 내용 꼭 받아가셔가지고 이 급등 코인으로나마 조금이나마 상승 이윤 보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먼저 앱토스가 지금 이번에 오르는 이유 간단하게 하나 잡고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 리서치에서 삼 분기 dApp 사용량 이 분기 대비 칠십 퍼센트 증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웹쓰리가 지금 사실상 메인 이제 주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번 이제 비트코인 시즌투로 넘어가면서. 근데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암호의 이제 예치금 전체 이제 주가죠. 전체 이제 예치금이 이번에 앱토스가 상당히 DeFi 분야에서 팔십 퍼센트가량 넘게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업계 선두를 유지를 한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번에 이제 업계 선두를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인 거래량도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번에 활성 트레이더까지 상당히 증가를 한 모습을 보이면서 사실상 이번에 눌림폭이 이제 그냥 적당한 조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차트를 보더라도 사실상에 이만큼의 하락이 사실상 그렇게 찌는 않은 하락인데, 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두 번의 큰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자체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늘었으면 매수량이 더 늘었지 절대로 그렇게 크게 빠지지가 않았다. 그리고 실제로 매도, 이게 판 양도 그렇게 적지가 않고 많지도 않아요. 적당한 이제 오고 가는 게 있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지표를 보시더라도 아직까지 하락세를 떨어지게 되고 있는데, 하지만 여기서 저항 겸 이제 지지선을 받아가지고 다시금 올라가려는 무브먼트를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세의 힘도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디엠아이 지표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자 마이너스 디아이가 이번에 상향 돌파를 하면서 이제 하락을 받게 됐는데, 여기서 금방 줄어들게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중간 에이디엑스 값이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사실상 지금 이번에 떨어지는 게 조금이라도 여기서 골드 크로스 구간을 형성할 무브먼트가 보일 때까지 좀 더 참았다가 이제 아, 이 엠에이씨디 지표가 시그널 선을 뚫고 상향 돌파를 하겠다 싶은 지점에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이 구체적인 금액대가 어디냐, 그야 이 구체적인 금액대가 어디냐에 대한 정보는 저희가 위에 나와 있는 위에 나와 있는 숫자로 이제 번호로 이제 연락 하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구체적인 이제 매수 타점 이제 가격 분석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서요, 거기서 이제 어디 타점까지 매도 가격이 얼마에 팔면 되겠다, 매수는 얼마에 들어가면 되겠다, 이런 구체적인 정보와 그리고 좀 더 상세한 보조지표 분석과 이 차트를 대입시켰을 때 나올 이제 값까지 이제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보다 많은 분석적인 내용 받아보시면은 되시고, 이제 투자에 그대로 적용을 하셔가지고 큰 이윤 챙기시면 되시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벤트로 투자 지원금이 나가게 되는데요. 이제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께 있어가지고서 사실상 이 지원금만큼 이제 도움이 되는 게 없다. 물론 정보도 정보지만 당장에 시드가 없으면 진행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투자 지원금도 저희가 총 이만큼이 나간다라는 점 지금 현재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벤트로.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지원금 관련된 정보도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 번호로 이제 연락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저희 소통방 정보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추천 코인 관련해가지고 급등 코인이든 그리고 영상에 언급된 코인이든 전부 다 정보를 공개를 클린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유튜브를 제가 이제 관련된 이제 강의 영상을 찍기 이전에 이제 소통방에 제가 종목을 미리 모조리 공개를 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려요. 오늘은 이런 코인을 찍을 것이다, 이런 호재가 있다, 정보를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정보를 먼저 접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인 만큼 좀 더 많은 이윤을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코인 상담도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께서 이제 저 통해 가지고 연락을 이제 남겨주시면은 이제 코인이든 뭐 주식이든 간에 이제 제가 궁금해 하시는 것에 있어 가지고서 언제든 가장 빠르게 이제 상담을 이제 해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도움 보고 지금 전체적으로 투자에 있어 가지고서 많은 이윤 챙기고 가지고 계시니까요. 저도 이제 도움을 더 드리고 싶으니까 이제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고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은 되시겠습니다.